슬기로운 방학 생활의 이번 편은 바로 공주 캠퍼스의 제2 도서관에서 어떻게 방학 생활을 보내는지 담아보려고 하는데요. 그럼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?
제2 도서관 앞에 도착했습니다. 올해 여름은 유난히 덥다고 합니다. 무더위 속 여름방학 잘 보내고 계시나요? 마음도 몸도 건강한 여름방학이 되시길 바랍니다. 제2 도서관의 입구입니다. 입구를 지나면 바로 앞에 커뮤니티 라운지가 있습니다. 방학 중 운영 시간입니다. 도서관 곳곳엔 좌석 관리 시스템이 배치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우측 상단에 원하는 장소를 선택한 후 원하는 좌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두드림 입구입니다. 내부에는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개별 좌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콘센트와 스탠드 조명 등 심플한 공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저는 이곳에서 해야 할 과제를 해보았는데요. 확실히 집중이 잘 되고 편안했습니다. 여러분도 이곳 두드림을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과제를 마치고 잠시 힐링휴를 와보았습니다. 내부로 들어오시면 입구 근처 자판기가 보입니다. 과자부터 음료까지 각종 다양한 간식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정말 다양한 간식이 배치되어 있어 도서관 내부에서도 간단하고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칸막이 좌석부터 상황에 따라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좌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단체석과 개인석이 정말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정수기, 전자레인지와 분리수거대 등 간단히 조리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저는 과제에 지친 머리를 식히기 위해 이곳을 이용해 보았는데요. 편안한 좌석과 넓은 공간이 마음을 한결 가볍게 해주었습니다. 여러분도 바쁜 학교 생활로 지친 머리를 쉬고 싶을 때 힐링휴를 함께 즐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힐링휴에서 휴식하고 나머지 공부하러 두드림으로 갔습니다.
이렇게 제2도서관을 간단히 이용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소개해드린 공간을 이용하길 추천드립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두박!